안녕하십니까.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, 충청북도 단성면에 있는 하루종일 해가 잘 들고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 총면적 911평이 되겠습니다. 정겨운 가산분교 바로 우측에 위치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여기만 해도 지금 하나의 벌판에 있기 때문에 큰 산이라든가 이게 막힌 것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조용하고 아늑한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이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20%, 용적률 80% 되겠습니다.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. 이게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혹시 이것이 절대농지가 아닌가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이건 절대농지가 아니고요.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20%, 용적률 80%입니다. 총면적은 911평이 되어 있습니다. 도로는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. 양쪽 옆에 있는 것은 창고가 되겠습니다. 이 지역은 제가 이제 생산관리지역이라 했잖아요. 얼핏 보면은 그 절대농지처럼 보이는데, 제가 실제 가서 지적도를 보고 현장에 답사해 보니까 생산관리지역이 맞습니다. 건폐율 20%, 용적률 80%고요. 4층 이하의 단독 및 공동주택 가능하고 1종, 2종 근생, 청소년 수련시설 등, 그리고 판매시설, 의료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곳으로부터 단양 8경까지는 승용차로 약 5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주변에 상선암, 중선암, 도락산 관광지대 있고 바로 좌측에 가산분교가 있기 때문에 아주 교통도 좋습니다. 이 마을만 하더라도 뭐 조용하고 아늑하고 보시다시피 뭐 막히는 게 없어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이 이제 본 부동산의 위치가 되겠습니다. 도로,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. 3m 세멘트 포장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충청북도 단성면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그리고 조용하고 아늑한 전원주택지 총면적 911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바로 좌측에는 정겨운 가산분교가 위치해 있고요. 전기 그리고 3m 세멘트 포장도로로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. 조용하고 아늑한 그러한 전원주택지입니다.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